오렌지 카운티에서 자동차 정비소와 body shop을 운영하면서 무려 7년간 소득을 고의로 누락한 한인 업주가 탈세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지난 주말 LA 동부 지역의 한 코스트코 매장 주차장에서 강도 행각이 벌어져 피해자가 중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주 퀸즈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에서 친이스라엘 집회에 참가한 교사를 규탄하며 수백 명의 학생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구글맵을 보고 우회하던 차량 12대가 네바다 사막 한가운데 고립되는 사고가 발생해 운전자들의 주의가 요망됩니다. 미국 내 부모들의 65%가 24살 이상의 자녀에게 용돈을 주며 부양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뉴스입니다. 오렌지 카운티에서 자동차 정비와 body shop을 운영하면서 무려 7년간 소득을 고의로 누락한 한인 업주가 탈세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검찰은 어제 보도자료를 내고 올해 68살의 한인 신모 씨가 허위 세금 보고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의 유죄 인정 합의문에 따르면 신 씨는 오렌지 카운티 가든그로브에서 골든 오토바디와 탑스 오토바디, 빅토리 오토바디 세 곳을 운영하며 7년 동안 300만 달러에 가까운 수입을 보고하지 않고 누락했습니다. 신 씨는 세 곳의 업체에서 차량 서비스 대가로 받은 체크를 가든그로브 지역의 한 check cashing 업소를 통해 현금화했습니다. 또 자신의 세무 대리인에게 이 같은 사실을 숨기고 자신의 비즈니스 계좌에 들어간 소득과 영수증만을 제공해 결과적으로 허위 세금 보고를 하도록 했습니다.
He knew that this tax return falsely reported that his total income for 2016 was $180,124, when in fact it was several times more than that. It was actually the number he provided to the government omitted approximately $580,351 in income.
검찰은 이 같은 방식을 통해 신 씨가 2015년과 2017년부터 2021년 사이 고의로 누락한 소득이 전체 소득의 80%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로 인해 국세청 IRS에 납부했어야 할 탈세 금액만 거의 100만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신 씨가 자신의 탈세 혐의를 인정함에 따라 신 씨는 탈세금 전액과 벌금, 이자 등을 납부해야 합니다. 신 씨는 현재 보석으로 풀려난 상태로 알려졌으며 내년 5월 10일 선고 공판에서 최대 3년형의 징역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지난 주말 LA 동부 지역의 한 코스트코 매장 주차장에서 강도 행각이 벌어져 피해자가 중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Today present, I have members of the City of Carson.
LA 카운티 셰리프국은 인더스트리시에 위치한 코스트코 주차장에서 지난 26일 오후 6시 30분쯤 사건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I have Mayor Lula Davis Holmes, Mayor Pro Tem
피해자는 올해 37살 여성으로 쇼핑카트에 담긴 물건을 자신의 차량으로 옮기던 도중 갑자기 SUV 차량 한 대가 다가와 차에서 내린 용의자가 여성의 지갑을 강탈하려 했다고 셰리프는 밝혔습니다. 피해 여성은 지갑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항했고 용의자도 지갑을 놓지 않고 차에 올라탔는데 이때 차량이 출발하면서 피해자는 무려 46m를 끌려가다 차량에서 떨어졌다고 셰리프는 설명했습니다.
Sheriff's Lieutenant Pascual Aiello, Sergeant Armando Hernandez, Traffic Investigator Stanley Bradshaw, and members of Jamal Freeman's family.
피해 여성은 머리를 크게 다쳐 병원 치료 중으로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셰리프는 강도 용의자 2명을 추적 중이라며 용의자들은 같은 매장 주차장에서 다른 차량 유리창을 깨고 절도 행각을 벌인 증거도 확보돼 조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퀸즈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에서 친이스라엘 집회에 참가한 교사를 규탄하며 수백 명의 학생들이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KBTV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주 퀸즈 힐크레스트 고등학교에서 한 교사가 이스라엘 지지 시위에 참석한 것이 알려지자 수백 명의 학생들이 팔레스타인 깃발을 흔들며 2시간 가까이 학교 복도를 점거하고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이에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은 자신의 소셜미디어 X를 통해 이는 명백한 폭동이며 반유대주의의 사악한 쇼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이어 폭동은 단순하고 무식한 발상과 증오로 시작되며 이는 그 어떤 교육기관에서도 용납되지 않는 방법이라고 규탄했습니다. 시위에 참가했던 교사는 해당 학교에서 7년간 근무해온 보건교사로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시위에 참석한 사실을 SNS에 올리며 알려졌습니다. 이에 수백 명의 고등학생들이 팔레스타인 국기를 흔들며 교사를 위협하고 교사는 사무실로 숨어 문을 잠근 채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당시 폭동 수준의 시위 영상을 보면 학교 복도에 있던 음수대가 파손되고 화장실 타일까지 다 부서지는 등 폭력 시위가 이어졌습니다. 폭동 시위를 벌인 일부 학생들은 이스라엘 편에 선 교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구호를 외쳤습니다. 힐크레스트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9학년 학생에 따르면 이 학교 보건교사가 이스라엘 지지 현수막을 들고 시위에 참여한 사진이 SNS상에 공유됐고 팔레스타인을 지지하는 학교 재학생 수백 명은 학교 복도로 뛰쳐나와 교사의 퇴진을 요구하고 욕설을 퍼부으며 2시간여 동안 팔레스타인 지지 구호를 외쳤습니다.
해당 학교 측은 성명을 내고 전교생 2,500명이 재학 중인 우리 학교에서 수백 명이 이 같은 폭동 시위를 벌였다는 자체에 충격을 금치 못하고 있다며 학교는 이번 사태를 심각하게 모니터링하고 있고 교사를 상대로 한 위협이나 그들의 사상을 비판하는 폭동을 일으키는 학생에 대해서는 관용을 베풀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번 폭동 시위에서 기물 파손 등 폭력을 자행한 일부 학생들에 대해 이미 정학 처분을 내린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피해 교사는 언론사 인터뷰를 통해 뉴욕시 공립학교에서만 23년을 교사로 근무해왔으며 지난 7년을 뉴욕 퀸즈 힐크레스트 고등학교에서 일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모든 학생들의 건강과 지역사회를 지지하기 위해 힘써왔지만 이번 폭력 사태로 극심한 공포를 겪었으며 아직도 트라우마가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중남미 출신 불법 입국자 수용 문제를 둘러싼 시카고시 당국과 주민들의 갈등이 법정 싸움으로 번졌습니다. 시카고 주민들이 시카고시 당국의 불법 입국자 임시수용소 조정 계획에 반발해 제기한 소송의 첫 재판이 어제부터 시작됐습니다. 주민대표는 법원에 시장과 시당국이 공원과 경찰서, 공립학교 등의 불법 입국자들을 수용하는 것을 막아달라고 요청하면서 시당국이 주민 의견도 수렴하지 않고 난민센터 설립을 추진해 시당국이 토지용도 지정법을 위반하며 안전을 훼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토지용도 지정법 위반 행위를 멈추고 불법 입국자 지원에 실제 얼마의 돈을 쓰고 있는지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시카고는 지난 8월 이후 2만여 명의 중남미 출신 불법 입국자들이 이송돼 2천여 명은 시내 경찰서와 공항 로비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시당국은 브레이튼 파크에 조성될 겨울철 베이스캠프에 최대 2,000명을 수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운전하실 때 구글맵이 안내하는 길을 따라 목적지를 찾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도를 따라 빠른 길로 우회했다 낭패를 보는 경우도 발생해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지난 19일 라스베이거스에서 LA로 돌아오던 한 운전자는 15번 프리웨이에 모래바람이 불어 정체가 심해지자 구글맵이 추천한 우회로로 핸들을 돌렸다고 합니다. 구글맵은 약 50분 더 빠른 길이라고 안내해 운전자는 지도가 안내하는 대로 운전을 이어갔는데 잠시 후 운전자의 차량과 다른 10여 대의 차량이 네바다 사막 한가운데 고립돼 오도 가도 못하는 처지가 된 것을 알게 됐습니다. 운전자들은 차를 돌려 돌아가려 했지만 길이 아닌 길을 한참 들어와 바퀴가 흙에 빠지고 덤불에 얽히는 등 상황이 심각해졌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운전자들은 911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모래 폭풍으로 당장 도울 수 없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운전자들은 견인회사의 도움으로 사막을 벗어날 수 있었지만 이미 차가 망가져 정비소에 맡길 수밖에 없었다고 전하며 운전자들은 구글맵을 100% 신뢰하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뉴욕 브롱스에 위치한 한 아파트에서 지난주 일가족 3명이 살해되는 칼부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KBTV 정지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시경은 지난 주말 뉴욕시 브롱스 모트헤이븐 지역의 한 아파트에서 발생한 칼부림 사건으로 인해 3명이 사망했다고 오늘 오전 밝혔습니다. 이번 칼부림 사건으로 상처를 입고 병원으로 이송된 19세 남성이 용의자로 보인다고 NYPD가 발표했습니다. 사망자 가운데는 5세 남아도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번 브롱스 아파트 칼부림 사건 피해자는 38세 조나다나 리베라, 33세 하노이 페랄타, 5세 리베든 리베라로 확인됐습니다. 뉴욕시경은 지난 일요일 오전 7시경 674 이스트 136 스트릿에 위치한 한 아파트에서 38세 리베라가 가슴에 칼이 찔린 채 1층 복도에 쓰러져 있다는 신고를 접수받고 현장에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당시 아파트 복도로 들어서자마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피해자를 목격했다고 전했습니다. 아파트 내부에서는 5세 소년 케이든 리베라와 33세 아이의 모친 하노이 페랄타가 칼에 찔려 죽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여자의 비명소리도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현재 뉴욕시경의 수사가 여전히 진행 중인 가운데 수사기관은 숨진 리베라 가족의 아들인 19세 남성이 잠재적인 용의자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용의자로 추정되는 사망한 일가족의 아들인 10대 남성은 웨스트체스터 카운티 메디컬 센터에 입원한 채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정지원입니다.
혼다 자동차가 2023-2024년식 어코드와 HRV 차량을 안전벨트 부품 누락으로 리콜합니다. 혼다는 앞좌석 안전벨트 pretensioner의 부품 일부가 누락돼 이러한 조치를 취한다고 도로교통안전국이 밝혔습니다. 부품 누락으로 인해 차량이 충돌했을 때 승객이 제대로 고정되지 않을 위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도로교통안전국은 차량 조립 과정에서 오류로 이 결함이 생길 수 있다고 설명하며 지난 16일까지 혼다로부터 총 7건의 관련 사항을 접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한 부상이나 사망 보고는 없었지만 총 30만여 대의 차량이 리콜 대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으로 모든 리콜 대상 차량에 대한 검사와 부품 무상 교체가 진행될 예정이며 자비로 수리를 마친 경우 비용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리콜 대상 차량의 소유주에게는 내년 1월 8일부터 우편으로 통지서가 발송될 방침입니다. 혼다는 대부분의 차량이 점검만으로도 충분할 것이라며 부품 교체가 필요한 차량은 1% 미만으로 매우 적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일부터 남가주 일부 지역의 최저 기온이 40도대로 떨어지고 강풍이 불 것으로 예보돼 산불 위험도 높아질 전망입니다. 국립기상청은 남가주 일부 지역이 산타애나 강풍 영향으로 시속 30에서 50마일의 강풍이 불고 산간과 풋힐 지역에는 시속 50에서 60마일의 돌풍이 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부터 날씨도 쌀쌀해져 LA 다운타운과 인랜드 지역 최고 기온은 70도 안팎을 보이다 최저 기온은 40도대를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내일부터 금요일인 1일까지 지역에 따라 비가 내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기상청은 추운 날씨로 실외 배관 파손과 야외 농작물, 가축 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미국 부모 65%가 24살 이상의 자녀에게 용돈을 주며 부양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 200만 명 이상이 거주하는 주들을 중심으로 Z세대에서 밀레니얼 세대 자녀를 둔 65% 부모가 매달 $718의 용돈을 주며 자녀를 재정적 지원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별로는 22살에서 40살 사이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경제적 도움을 가장 많이 받는 곳은 캘리포니아주로 월 평균 $869의 지원을 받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2위는 워싱턴, 3위는 버지니아로 상위 3개 주 부모들이 매달 평균 $800가 넘는 용돈을 자녀들에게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받은 용돈으로 임대료나 휴대전화 요금, 유틸리티 등을 해결하거나 식료품, 의류 등을 구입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용돈을 주는 부모 중 43%는 조건 없이 부양한다고 했고 31%는 시간 제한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은 재정적 도움을 주는 대신 위험한 행위를 하지 않기 등 일정한 조건들이 따른다고 응답했습니다. 연말을 맞아 의료보험 변경을 희망하는 한인 어르신들이 많은데요. 오늘 LA 한인타운에서는 클레버케어 주관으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보도에 이유수 기자입니다.
65세 이상 시니어들은 연방정부가 제공하는 의료보험인 메디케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 서비스를 받을 때마다 지정된 비용을 지불하는 형식인데 혜택은 중환자실을 포함한 입원비를 제공받는 파트 A, 의사의 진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파트 B, 처방약을 제공받을 수 있는 파트 D로 구분됩니다. 하지만 한인을 비롯한 대다수의 시니어들은 일반적인 의료보험과 사용 방법이 비슷한 파트 C를 선호합니다.
Part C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이라고 불리는데 메디케어의 승인을 받은 회사에서 별도로 운영하는 사설 의료보험 프로그램입니다. Part C는 매년 11월 15일부터 12월 31일까지 변경이 가능하고 1월 1일부터 3월 31일 사이 새롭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매년 연말 자신에게 적합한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찾기 위한 시니어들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친구가 클레버 케어 좋다고 그래서 친구는 들었는데 내가 또 이렇게 따라왔어요. 들라고. 예, 예.
그럴 때 이제 한방하고 이제 그 서양하고 그걸 융합이 된 게 이제 이런 클레버 케어거든요.
오늘 설명회를 주최한 클레버케어는 한인 시니어들에게 맞춤형 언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빠르고 명확한 의사소통을 통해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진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고 있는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의사소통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한테 저희가 충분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이제 다중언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 멤버 서비스 라인에 직접 전화하시면 한국어로 10초 내에, 저희가 지금 2023년 평균 시간이 10초 내로 나오고 있거든요.
한인 시니어들이 필요로 하는 침술 등 한의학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점도 부각됐습니다.
무제한으로 2,500불 한해서는 이제 원하시는 한의원 가실 수 있고, 추가로 웰니스 요법이라고 해서 마사지나 뭐 부항을 뜨신다든지 아니면 쑥뜸을 뜨신다든지 이런 거 하실 때 그 비용을 쓰실 수 있습니다.
클레버케어는 의사의 처방전 없이 구입 가능한 OTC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OTC 혜택은 정관장과 같은 건강보조식품 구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레버케어는 내년부터 충치와 신경치료뿐 아니라 임플란트 시술이 가능한 항목이 치과보험에 추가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인 시니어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문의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의 단짝이자 사업 파트너인 찰리 멍거 부회장이 향년 99세로 오늘 별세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설계자로 불리는 멍거 부회장은 하버드대 로스쿨 졸업 후 변호사로 일하다 버핏 회장을 만나 1978년 버크셔 해서웨이에 합류했습니다. 오마하의 현인이란 별명을 가진 버핏은 자신의 성공 비결을 평범한 기업을 환상적인 값에 살 생각하지 말고 환상적인 기업을 찾아 제값에 사라는 멍거의 조언을 들었을 뿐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멍거 부회장의 사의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지난주 발사한 군사정찰위성을 이용해 백악관과 국방부 등 미국 내 주요 시설들을 촬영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양민철 기자입니다.
북한이 지난 21일 쏘아올린 위성 만리경 1호로 이번엔 미 본토의 주요 시설을 촬영했다고 주장했습니다. 27일 밤 11시 36분쯤엔 미 백악관과 미 국방부인 펜타곤을, 이보다 조금 전인 밤 11시 35분쯤엔 미 버지니아주 노퍽 해군기지와 조선소, 비행장 지역 등을 촬영했다고 밝혔습니다.
노포크 해군 기지와 뉴포트 뉴스 조선소 지역을 촬영한 자료에서는 4척의 미 해군 핵항공모함과 1척의 영국 항공모함이 포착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위성사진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군사 보안 등을 이유로 앞으로도 사진을 공개하지 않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질적으로 군사위성의 영상을 공개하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영상을 만일에 공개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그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북한은 만리경 1호의 세밀 조정 과정이 예정보다도 하루 이틀 앞당겨 진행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의 위성이 성능이 좀 단순해서 짧게 끝날 수 있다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러시아가 국토 면적이 넓고 경험도 많고 기술도 앞서 있으니까 프로그램 전반적인 면에서 도움을 준다면 굉장히 빨리 끝낼 수가 있고.
군 당국은 북한 정찰위성에 대해 기술적 진전은 있지만 어느 정도 유의미한 수준인지에 대해선 좀 더 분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양민철입니다.
이처럼 북한이 정찰 위성을 활용 중이라고 선전하는 것에 대해 미국은 위성이 일단 우주 궤도에 진입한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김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국방부도 북한이 발사한 정찰위성 만리경 1호가 지구 궤도에 진입했다고 확인했습니다.
Potential pending funding for.
패트릭 라이더 미 국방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 정찰위성 발사 성공 여부와 관련된 질문에 북한이 판단할 문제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Do you know that it went into orbit? For something to go into orbit, it needs to escape Earth's gravity and be able to be sustained, in orbit around the Earth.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ICBM 기술을 활용한 우주공간 진입 기술을 확보했다는 걸 사실상 인정한 셈입니다. 반면 만리경 1호를 이용해 백악관과 펜타곤 등 미국 내 주요 시설을 촬영했다는 북한 측 주장에 대해선 실제 사진을 갖고 있는 게 맞느냐고 반문하며 의구심을 드러냈습니다.
I don't have anything further to provide. I will say that there are plenty of images of the Pentagon and the White House online, so I'll just leave it at that. Yep.
미 국방부는 다만 북한이 발사한 위성이 궤도에 진입한 것만으로도 중요 현안이라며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역내 동맹들과 상황 전개를 면밀히 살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미 국방부는 현재까지 북한이 추가 도발에 나설 것으로 보이는 구체적 정보는 없다면서도 한국과 일본에 대한 확장 억제 공약은 철통 같다는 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김기현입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